안녕하세요. 여기는 평창 약초농원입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산골짜기에 물이 이렇게 졸졸졸졸 내리고 밖에는 영하 이십 도가 됐지만은 이 물은 얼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물을 뜨러 왔습니다. 물을 한 통 받아 가지고 시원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새도 와서 먹고 짐승도 와서 먹고 또 사람도 와서 먹는 이 골짜기가 깊고 구치산 밑에 크지만은 이 지역이 석회암 지역이므로 여기만 물이 나오고 이렇게 내려가서 요 밑에 이렇게 해서 오십 미터만 내려가면 다 땅속으로 스며들어서 물이 하나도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요곳을 옹달샘이라고 불렀습니다. 너무 맑은 물이 흘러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깨끗한 물, 산속에서 나오는 산산물이 아닐까 합니다. 여기는 평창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